야, 날씨 좋다. 아, 요즘 날씨가 쌀쌀한데도 낮 되니까 작업하기 좋게 날씨 좋네요. 아, 그래도 작업해 놓으면 딱 붕어들 탈만한 자리에. 그나마 부들 작업이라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나는 지금 꼭 한번 오고 싶었던 남녘의 대형 간척형 호수에 와 있다. 처음 낚시해보는 곳인 만큼 아침 일찍 서둘러 왔다.
아이고, 작업, 작업하려고 해가 새벽밥 먹고 출발했는데 해가 중천이에요. 작업하다 하루 반나절 지나가 버려. 야, 금세 가버려 시간이. 좀 하나 나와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닭발, 닭발 모양으로 파고 있는데, 와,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리네.
포인트 작업이 생각보다 어렵다.
일단 한 자리만 더 만들면 낚시할 수 있겠어요.
부들이 발달하고 바닥도 깨끗하며 물색도 좋다. 작업은 힘들지만 직접 보니 더욱 만족스러운 포인트다.
오케이. 대충, 아, 형태는 갖췄어요. 바닥만 긁어내고 얼른 대편성 해야 될 것 같아. 와, 시간 금방 가버려.
포인트 여건이 잘 갖춰진 곳인 만큼 오늘 낚시 기대해본다.
안녕하세요. 오늘 타이밍은 전라도지만 맨 끝자락, 맨 끝자락까지 왔습니다. 어, 이백 킬로미터를 넘게 새벽부터 해서 한숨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이곳 저수지 제가 전부터 많이 눈여겨봤던 곳입니다. 어, 사이즈 좋은 붕어도 붕어지만 부들이 너무 멋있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부터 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촬영을 한번 꼭 하고 싶었습니다. 아니, 낚시를 한 번쯤 꼭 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작업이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얼른 작업 마무리하고 대편성에서 좋은 붕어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기회는 때로 기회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 불투명한 기회, 그 타이밍을 잡기 위한 두 번의 낚시가 시작된다.
와우, 월척 되겠는데. 와, 아, 이 녀석 봐라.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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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오, 걸었다. 오, 붕어 좋아. 와, 이야, 와우, 황금붕어. 야, 빵 좋아. 야, 이 녀석. 야, 아이고, 아침부터 와서 작업할 때는 죽을 것 같더니 역시나 이 대를 편성하다 보면 와, 보람이 느끼네. 와, 너무 좋아. 물색이 또 너무 좋아. 야, 아, 기대가 되는구나. 아, 멀리까지 온 보람이 있어야 될 텐데. 아이고.
작업할 땐 힘들었지만 대편성을 하면서 보니 뿌듯하다.
야, 근데 요 근래 낚시하면서 물색이 제일 좋아요. 진짜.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물색이. 참.
순조로운 출발. 오늘 이곳과의 인연은 어떨까?
오샷, 좋았어. 야, 뭐가 잘 되는데? 예, 오늘 제가 여기 와서 작업한 포인트, 이 저수지에 부들이 막 시작되는 첫머리입니다. 아침부터 와서 작업한다고 했는데 총 열두 대 편성할 수 있는 자리를 작업했습니다. 짧게는 이십육 대에서 길게는 사십팔 대까지 필 수 있게 작업을 했는데요. 어, 이십육 대 뭐 이 바로 앞에 있는데 수심이 구십에서 길게 사십팔 대 수심 일 점 오 미터까지 나옵니다. 와서 어, 참 걱정이 많았습니다. 이 바닥 상태도 그렇고 이 부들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 많은데 막상 딱 들어가 보니까 바닥이 어, 정말 좋습니다. 단단한 흙으로 돼 있어서 정말 좋고, 또 물색이 어, 지금 앞에서 보는 것보다 들어가 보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요 근래 계속 추웠는데 날씨가, 날씨까지 받쳐줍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정말 좋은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가 이 저수지 어, 처음 낚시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미끼를 준비했습니다. 어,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옥수수나 떡밥, 뭐 지렁이 갖고 다니는데요. 오늘은 제가 미리 또 새우와 참붕어를 채집해 왔습니다. 오늘 이 다양한 미끼를 활용해서 이곳에서 좋은 붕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는 만반의 준비를 해온 만큼 최선을 다해 낚시할 것이다. 목표는 허리급 붕어. 가을이 가득 내려앉은 남녘의 저수지에서 또 한 번 기막힌 입질 타이밍을 기다려본다. 아침 일찍 서둘러와 포인트 작업을 하고 대편성을 마치니 어느덧 오후. 가을 오후의 저수지는 고요하기 그지없다. 어느덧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대형 저수지. 숨죽여 찌를 바라보지만 아직 입질은 없다. 수초 여건도 날씨도 물색도 마음에 드는 것. 기대처럼 좋은 붕어가 나와주길 바란다. 하지만 초저녁 입질 기대 시간에도 입질은 없었다. 다음날 아침, 이대로 낚시를 마치기에 아쉬움이 커 포인트를 이동했다. 이건 역시 부들이 발달한 곳이다. 이것은 몇 년 전 배스가 유입된 것. 오늘 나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낚시 준비를 해나간다. 이때 찾아온 입질.
야씨. 참. 야, 그래도 붕어 얼굴은 보는구나. 암낚시 준비하려고 하는데, 야, 이 앙증맞은 붕어가 나오네. 비린내도 나고 참. 야, 오랜만에 붕어, 붕어. 야, 노란 황금빛 작은 붕어.
잔씨알이지만 붕어를 보니 살 것 같다. 다시 전자찌 불을 밝히는 사이 뭔가 미끼를 건드린다.
가까워. 야, 이 녀석.
하하. 배스, 배스. 야, 이곳에 배스 들어간 지가 얼마 안 된다고 하더니 이 뭐 우리 열쇠, 열쇠고리만한 배스가 나왔네요. 이 녀석이 끌고 다녔나봐. 배스. <laughs> 귀엽네요. 귀여워.
오늘은 어쩌면 재미있는 낚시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예, 하루가 정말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걸 눈 깜짝할 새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날 새고 오늘 이곳에 와서 벌써 케미를 다 밝혔습니다. 어, 다행인 것은 뭐 작지만 이곳에서는 뭐 붕어 얼굴도 보고 뭐 움직임이 참 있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한데 이 밤이 되면 이 씨알도 좀 커질 거라는 기대감과 또 이 정말 미동도 없던 찌들이 움직이니까 힘내서 좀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곳에 정말 좀 눈 부릅뜨고 좋은 붕어 한번 볼 수 있도록 열심히 낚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밤낚시를 시작하면서 에너지도 살아난다. 붕어가 나온다는 확신과 붕어 크기가 점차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 속 밤낚시를 이어간다. 기대와 달리 어떤 입질도 받지 못했던 지난밤, 그 서력을 만회할 수 있을까? 이 수고로움의 끝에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기를 나는 간절히 빌어본다.
올라 올린다 올린다. 뭐야, 끌고 가냐? 아따, 새우 하나 있는 건데 끌고 가네.
밤낚시를 시작하며 또 한 번 찾아온 입질. 붕어일까?
뭐냐 뭐냐. 이야, 새우 하나 끌고 가길래 끌고 가길래 뭐 배스나 건 줄 알았더니 와, 붕어네. 여덟 시쯤이나 되겠네. 조금 밤 됐다고 씨알이 커졌네. 새우를 잡어마냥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끌고 다니길래 아까 또 작은 배스인 줄 알았더니 그래도 조금 씨알 커진 붕어 나왔네요. 이제 지금부터 좀 입질이 어구 활발해지는 것 같아요. 야, 이 녀석아 이쪽 아니다. 어이, 거기로 못 나가 못 나가 그쪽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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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머리만 박고 있으면 되냐?
배스인 줄 알았더니 붕어가 나왔어요. 야, 이거 밤에 좀 기대가 되는데. 응? 입질한다, 입질한다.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야, 입질이 약한가, 여기가? 아, 뜨거워.
입질이 다소 예민하다. 이런 입질이 대부분이다.
가봐야 되겠어. 오케이. 그렇지. 뭐야, 뭐야. 야, 붕어인데 입질이 약하네요. 한마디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여기, 야, 찌깐하기도 하지만 여기 입질 자체가 좀 약한 것 같아요. 이런 입질이 계속 있었는데 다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아. 야, 야, 이 녀석 귀엽다, 귀여워. 야.
밤이 깊어가면서 붕어 크기도 좋아지길 간절히 바란다.
예, 이제 시간이 자정이 다 되어 갑니다. 어, 이곳에 와서 밤이 되면서 좀 씨알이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와, 계속해서 입질은 오는데 일곱 시, 여덟 시. 와, 오히려 좀 계속 한 마리만 나오다 보니까 기대감 좀 떨어지고 조금 뭐 많이 피곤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이곳 자리 옮기기까지 단 한 번 쉬지 않고 날을 샜는데요. 지금 계속 이런 상태다 보니까 피로도 더 쌓이고 조금 쉬었다가 새벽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대와 달리 작은 녀석들의 성화만 이어지고 있어 피로감이 더하다.
좋아.
입질 확률이 높은 새벽 시간을 위해 조금만 쉬어갈까 하면서도 시선은 자꾸 찌를 향한다. 이번에도 붕어 입질일까? 역시나 비슷한 무게감이다.
방금. 이야, 이렇게. 야, 밤인데도 씨알이 커지지가 않네. 입질도 예민해지고 씨알은 그대로고. 가이 녀석아.
음.
밤이 되면 분명 사이즈가 좋아질 거라 생각한 나의 판단은 빗나갔다. 이대로 허무하게 이틀에 걸친 낚시가 끝나는 것은 아닐까. 두려움과 불안은 작은 틈새를 파고든다. 하지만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이 시간을 뺏길 수 없다. 불안 대신 희망을 끄집어낸다.
야, 이게 또 나오면 쉽게 나오는데, 야, 제가 생각했던 대로 나오지 않다 보니까 참 피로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야, 낚시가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워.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예민한 입질만 온다.
야, 진짜 붕어다운 붕어 하나만 봐도 되는데 안 나오는구나.
때론 쉽게 가는 길도 있지만 인생은 대체로 어려운 길을 안내한다. 조금 돌아가더라도 그 끝에서 좋은 붕어를 만난다면 바랄 것이 없을 듯하다. 이때 나의 시선을 사로잡는 예신. 본신으로 이어질 타이밍을 기다린다.
아, 그렇다. 야, 오, 이 녀석 봐라. 힘 좀 쓰는데. 오라, 이 녀석 봐라. 야. 오, 이 녀석. 와, 이 녀석 사이즈 좀 된다. 야, 오, 오, 이 녀석 봐. 예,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붕어다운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뭐 허리급 정도 되는데 이곳에 붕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아주 당차고 아유 잘생겼습니다. 와, 뭐 제가 원하는 이런 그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붕어를 보니까 또 다 눈 녹듯이 사그라듭니다. 금방 전에도 뭐 월척이 될까 말까 하는 붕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요. 이 동이 트면서 사이즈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오늘 조금 늦게까지 하면서 이런 좋은 붕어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낚시 한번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만난 좋은 붕어다. 새벽녘 찾아온 월척의 기운을 받고 아침 낚시에 집중해본다.
입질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멋진 입질 타이밍이 찾아올 것이라 믿어본다. 이때 입질이다.
야, 야, 와우, 야, 야씨, 아, 오, 월척 되겠는데. 와, 와우, 좋아, 붕어. 야, 와, 야, 허리급 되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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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와, 야, 야우, 와, 살짝 한번 재볼까요? 야, 삼십사. 아까 나온 것보다 일 센티미터 작네. 예, 지금 앞에 낚싯대가 난리도 아닙니다. 이제 야간 케미를 주간 케미로 바꾸고 있는데 입질이 뭐 아침 동 뜨면서부터 막 산발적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오, 금방도 뭐 사사대 옥수수에 뭐 잡어마냥 막 끌고 다니고 해서 쳤는데 요래 좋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제 조금 하다 집에 가려고 했는데 아침이 되니까 이런 좋은 붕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날씨도 뭐 바람이 약간 터지긴 했으나 지금 해도 안 뜨고 좀 더 오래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서 이런 좋은 붕어들 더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이 녀석아 오래 기다렸다. 어우, 와,
새벽녘부터 살아나고 있는 입질. 피곤함을 이겨내며 끝끝내 버티고 버틴 보람이 있다. 바람이 불지만 좀 더 낚시를 이어가며 또 다른 타이밍을 노려본다.
와, 잘 안 보여. 와, 이 녀석 봐라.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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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올려, 올려, 올려. 좀만 더. 와, 잘 안 보여.
이틀에 걸친 낚시에서 나는 분명 좋은 타이밍을 만나고 있다.
오, 걸었다. 오, 붕어 좋아. 와, 뭐냐. 야, 이 녀석. 야, 와우, 황금붕어. 야, 빵 좋아. 야, 이 녀석. 네가 입질을 그렇게 했구나. 이야, 사자 되겠는데? 와우, 대박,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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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야! 야! 야! 노란 황금붕어. 살짝 한번 재볼까요? 야, 이 녀석. 야,
과연 사자급 붕어일까?
뭐 이런 일이 또 있습니까? 삼십구. 야, 일 센티미터 부족합니다. 아, 정말 뭔 일입니까? 이 문내 아쉬워서 조금만 더 하자, 조금만 더 하자 했는데 사이 때 이 떡밥 미끼에 붕어찌를 쫙 올리더니 이런 좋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정말 여기까지 오면서도 힘들었지만 이틀 동안 너무 진짜 마음속에 힘들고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녀석을 딱 보는 순간 모든 게 다 녹아내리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정말 잘생긴 붕어, 멋진 붕어, 노란 황금 붕어인데요. 저는 이 녀석 원래 살던 이 저수지로 돌려보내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저수지에서 좋은 붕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야, 와우, 월척 되겠는데. 와, 와, 이 녀석 봐라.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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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오, 걸었다. 오, 붕어 좋아. 와, 이야, 와우, 황금 붕어. 정말 잘생긴 붕어, 멋진 붕어, 노란 황금 붕어인데요. 저는 이 녀석 원래 살던 이 저수지로 돌려보내고 감사합니다.